궁돌이는 어렸을 적부터 귀신을 동반한 가위눌림에 시달렸습니다. 상태가 너무 심각해 지인들에게 상담을 해봐도 그들은 가위에 눌려본 적도 없을 뿐더러 별 도움이 되지 않는 말뿐입니다. 검색을 통해 알아보면 뇌만 깨어있는 렘수면 상태라고 하는데 대처법은 항상 같은 소리의 반복입니다. 불규칙한 수면 습관을 고쳐야 한다. 스트레스를 줄여야 한다. 몸이 피곤하지 않게 관리를 해야 한다. 굿을 해야 한다 등등. 하지만 저 사항을 다 지키기에는 먹고 살기 바쁜 궁돌이에겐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가위눌림을 겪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닐 텐데 분명 가위눌림에서 벗어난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궁돌이는 인터넷에 도움을 청해봅니다. 지금부터 귀신이 나오는 가위눌림에서 벗어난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부산에 사는 박모씨는 귀신이 목을 조르는 가위눌림에 오랫동안 시달렸는데 겁이 많은 박모씨는 그 귀신이 너무 무섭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위에 눌릴 때마다 눈을 감고 있었는데 하도 당하다 보니 짜증이 나서 자기도 모르게 뽀뽀를 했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안 보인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천에 사는 이모씨는 가위에 눌리면 귀신이 항상 쫓아와서 매번 집안을 도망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다 하루는 주방으로 도망을 갔는데 구석에 몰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죽을 수 없다라는 생각과 동시에 싱크대 위에 올려져 있던 식칼을 발견하고 그 칼로 귀신을 찔렀다고 합니다. 귀신은 허망할 정도로 쉽게 죽어버리고는 그 다음부터 가위에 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안산에 사는 최모 씨도 귀신이 목을 조르는 가위에 오랫동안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기가 허하다는 한의사의 말에 한약도 먹어보고 가구 위치도 바꿔보고 운동도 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가위눌림에서 해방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엎드려 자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방법은 놀랍게도 효과가 있어서 엎드려 자면 가위눌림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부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사례는 강남에 사는 한모 씨는 가위눌림 중에 귀신이 항상 자기 얼굴을 쓰다듬으며 귓가에 사랑한다고 속삭였다고 합니다. 그 소리를 들을 때면 소름이 끼치면서도 한편으로는 내가 얼마나 잘생겼으면 귀신까지 나에게 반하겠느냐 라는 생각에 은근히 좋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가위눌림이 사라지게 됩니다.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하는 와중에 이유를 알게 됐다고 합니다. 한 달 전 옆집에 잘생긴 훈남이 이사를 왔는데 너무 피곤해 보이게 안부를 물었더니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고 가위눌림을 당한다고 합니다. 귀신도 얼굴을 따지나 봅니다. 다섯 번째 사례는 철저하게 익명을 요구한 마산에 사는 김, 장, 민 군은 초등학교 시절 천장에서 귀신이 자신을 쳐다보면서 내려오는 가위눌림에 시달렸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어느 정도까지 내려오면 더 이상 안 내려오고 쳐다만 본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하게 그날따라 더 가까워진다고 느낄 때쯤 그 귀신이 자기 코앞까지 순간이동하듯이 팍 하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너무 놀라서 똥 오줌을 지렸는데 그날 이후부터 안 보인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가위눌림에서 벗어난 재미있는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가위는 과학적인 설명이 가능한 흔한 수면장애 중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직접 겪어보면 엄청 공포스럽고 불쾌한 현상 중 하나입니다. 혹시 주변에 가위눌림을 겪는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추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